예, 전주천 상류입니다. 예, 여기는 징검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여기서 어, 여름에, 작년입니다. 작년 여름에 가을쯤이죠. 여름 좀 지나고 어, 비가 많이 내렸을 때, 어, 그때 이끼가 이 징검다리에 바위에 낀 줄 모르고 뜀박질을 하다가 상처를 입었던, 한 한 달 넘게, 두 달여 가까이, 예, 그 상처가 오래 갔습니다. 자, 물소리 들리시죠? 참 싱그럽습니다. 예, 어제 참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. 그리고 가뭄도, 봄 가뭄도, 예, 해결해 줬습니다. 여기 지금 버들가지 이 봄바람에 휘날리는 거 보십시오. 어, 여기도 이쪽보다는 저 반대쪽이 더, 에, 멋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유채꽃이 또 이 양 옆에 심겨진 버들가지와 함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한들한들 이 봄바람에 한들한들 한들한들, 예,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. 또 이 물 흐르는 소리도, 예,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호를, 예, 찬미 드리고 있습니다. 예. 이 지금 인도 옆에 심겨진 나무들도 이제 완전히 봄의 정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어, 여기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섭다리가 나옵니다.
전주천 섭다리, 여울목 섭다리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게 여름철에는 또 이 섭다리를 또 거둡니다. 휩쓸려 가기 때문에 많은 비가 내려서. 전주천 여울목 섭다리, 전주천 여울목 섭다리입니다. 이 여울목 섭다리를 놓고 아, 시를 예, 지은 분이 있습니다. 여울목 섭다리. 예, 작가님은 서상옥 작가님이고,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억새풀 솜나무 엮어 온마음 깊은 정 쏟아 전주천 삼천 위에 예, 섭다리 세워졌다. 예, 지금 여기가 조금만 올라가면은 이 전주천하고 삼천천이 만나는 예, 꼭지점입니다. 골마다 서린정 모아 하나로 이어지는 이웃들, 서로탄 인정이 오가는 온고을 섭다리, 오랜 날 정다움 넘쳐 자연과 호흡하는 숨결, 편안함과 행복이 꽃피는 영원한 섭다리 꿈이다. 아, 이 시구가, 이 시가 참 정감이 오갑니다. 아, 여기는 전주천 여울목 섭다리입니다.